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포자TV의 샤론 선생님입니다. 오늘 고1, 고2 학생들은 전국연합학력평가를 보았는데 오늘 시험 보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이제 수능 때까지 차근차근 수능을 위해서 연습을 해나가는 과정인데 사실 시험 문제 보는 시간도 길고 또 어디서 나올지도 잘 모르겠고 아직 문제의 유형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은 정말 힘든 시간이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수능 때까지 한 번씩 연습을 한다는 의미로 이제 이런 연합평가를 보면서 시험 보는 그런 나름의 스킬도 좀 쌓고 어떻게 봐야겠다 전략도 좀 세워보고 그렇게 실험을 하는 시간들로 보낸다면 결코 헛된 시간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저는 1번부터 7번까지 조금 천천히 개념을 복습하는 의미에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하고요. 또 다음 뒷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하나씩 끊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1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가 배우는 개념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1학년 때 배우는 개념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은 개념들을 잊어버렸을 때 문제를 못 풀 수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고1 같은 경우는 이제 모의고사 보기 전에 한 번씩 배웠던 개념을 복습해보고 가는 것이 아무래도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럼 1번 문제부터 한번 도전해봅시다. 1번 문제는 두 다항식 A와 B가 주어져 있고요. 단골 문제죠. A 더하기 B 또는 A 빼기 B. 다항식의 연산에 관한 문제입니다. 다항식의 연산에서는 뭐가 중요할까요? 그렇죠. 같은 종류의 항이라고 하는 동류항끼리 계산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보니까 XY랑 XY랑 있죠? XY끼리 또 어떤 항이 있어요? X끼리 또 상수항끼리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개를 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잘 합해주면 되겠죠? XY 플러스 X 마이너스 1 이 식과 얘가 A죠? 그리고 XY 빼기 X 더하기 2 B식의 합입니다. 그러면 XY는 누구랑? XY랑 두 개 더하면 몇 XY? 2XY죠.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X 어떻게 돼요? 그럼 없어지겠죠? 마지막에 누구 있어요? 마이너스 1 플러스 2 계산해주면 얼마다? 뒤에 플러스 1 이렇게 붙겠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바로 위에 있네요. 3번이 되겠죠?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는 집합에 관한 문제네요. 집합 A와 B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두 집합이 같다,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같다는 거는 두 개의 집합에 속하는 원소들이 각각 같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은 하나씩 지워가면서 볼게요. 1 있죠?
A에도 1 있고 B에도 1이 있어요. 그러면 나머지 두 원소 2랑 A가 4랑 B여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A가 얼마? 4고 2가 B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가 4, B가 2 두 개 곱하면 얼마예요? 8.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3번 문제 한번 볼게요. 3번 문제는 켤레복소수에 대한 얘기예요. 복소수 Z의 켤레복소수 Z바가 2-i일 때 i 허수 나왔죠? 허수 단위. Z 플러스 Z바의 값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켤레라고 하는 말 생각나나요? 켤레? 켤레는 뭘 셀 때 단위죠? 뭐 양말, 장갑 이렇게 짝이 있는 친구들을 셀 때 우리가 켤레라는 단위를 쓰는데요. 켤레는 짝꿍이에요. 짝꿍. 복소수에서의 켤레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뭘까요? 그쵸? 짝꿍 중에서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반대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복소수의 켤레이죠. 그래서 지금 주어진 게 Z바가 2-i다. 그러면은 이 켤레, 원래 Z 복소수는 뭐였어요? 2 플러스 i가 되겠죠? 뒤에 허수 부분, 허수 단위가 부호가 반대로 된 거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합했을 때 얼마인가? 이거 두 개 합하면 어떻게 돼요? 누구만 없어지나요? 그쵸? I 부분 날라가고요. 두 개 합해지면 얼마만 남죠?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5 이렇게 되겠죠? 4번 문제 보도록 하죠. 4번 문제는 역시 고등학교 1학년 문제라 되게 다양한 주제가 여기저기 넘나들면서 나오고 있어요. 2차 방정식에 뭐가 주어질 거예요? 두 근이 2랑 8일 때 a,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죠. 두 근이 주어졌을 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중요한 공식이 있는데 뭐가 있나요? 두 근은 그쵸? 근과 계수의 관계 기억나시나요? 근과 계수의 관계. 얘는 뭐였냐면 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두 근에 대해서 두 근을 보통 이제 알파와 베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에 알파 베타가 이 계수, 여기서 말하는 계수는 누구예요? 여기 A, B, C 요 친구들이 계수거든요. 이 계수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요거에 대한 걸 우리가 배웠었어요. 어떤 게 있었죠? 저는 사실 이거를 이제 마바카라고 하는데요. 마바카가 뭐냐면 여기는 마이너스 바, BA를 BA 바로 읽는 거예요. 그 다음에 카, CA, A분의 C 이렇게 읽거든요. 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면은 두 근과 계수 사이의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근이 2랑 8이라고 했으니까 이 위에 있는 문제에 맞춰서 보면은 두 근을 더했을 때, 그쵸? 2 더하기 8 했을 때는 이 위에 있는 식, 이 위에 있는 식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 어떻게 돼요? 얘가 그렇죠. 마이너스 a가 돼야 되고요. 저거에 맞춰서 보면 그 다음에 두 개로 곱했을 때 2 곱하기 8 해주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b 얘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로부터 이제 a를 알 수 있어요. a는 얼마? 마이너스 10, b는 16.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10과 16을 더하니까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거는 요거예요. 근과 계수의 관계. 근과 계수의 관계. 자, 요게 생각이 안 났다고 너무 좌절하지 말고 이제 시험 문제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이렇게 개념을 정복해 가는 거예요. 하나하나씩 다시 기억을 되새긴다는 의미로 문제를 다시 복습을 하면 됩니다. 그럼 5번 문제 가볼까요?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직선이 주어져 있고 이번에는 뭐를 물어보고 있어요? 서로 평행할 때 상수 k의 값을 물어보고 있죠. 이번에는 직선에 관한 문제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두 직선이 있을 때 두 직선 보통은 이제 뭐 L, M 이렇게 나왔죠. L, M이 평행하다. 평행하다는 것의 의미는 뭘까요? 평행은 이렇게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데 평행하다는 거는 뭐예요? 기울기가 같다. 기울기가 같고 다른 게 있는데 뭐가 달라요? 그렇죠. y절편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두 직선이 평행하냐면 y는 2x 플러스 1과 평행한 직선은 어떻게 생겼어요? 그렇죠. y는 똑같이 2x. 여기 앞에 써있는 얘가 기울기잖아요. 그렇죠? 얘가 기울기. 그 다음에 뒤에 있는 y절편이 달라야 되니까 선생님 뭐 마음대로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이 친구가 y절편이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평행하다. 그러면 뒤에 있는 두 식을 봐줬을 때 7이랑 기울기 누구랑 같아야 돼요? 여기 3k-2가 같아야겠죠? 7과 3k-2가 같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 넘겨서 9는 3k다. k는 얼마다? K는 3이다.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가겠습니다. 두 직선이 평행할 때 말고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때가 뭐 있어요? 그쵸? 두 직선이 수직일 때도 기억을 해줘야 돼요. 수직일 때 두 직선이 수직이다. 요때는 어떻게 되죠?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 요것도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다음에 직선 문제 나올 때 헷갈리지 않고 풀 수 있겠죠?
자, 6번 문제로 넘어가서 생각을 해봅시다. 이번에 우리가 다룰 주제는 인수분해요. 정말 다양한 주제들이 나오고 있어요. 고1 문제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제 고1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고2, 고3 문제도 풀다 보면은 이 개념들이 알게 모르게 스며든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1학년 때부터 이런 개념들을 차근차근 정복해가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자, 인수분해 한번 풀어봅시다. 근데 얘는 조금 복잡하게 생겼는데 식을 딱 보니까 보이는 게 있죠. 뭐가 반복되고 있어요, 여기. 그렇죠. x제곱 플러스 x가 반복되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그렇죠. 요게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으면 다른 문자로, 어떤 문자를 써볼까요? 다른 문자로 뭐 a 같은 걸로 이렇게 치환을 해서 푸는 거 기억나세요? 이건 인수분해 중에서도 치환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를 a라 하자. 이렇게 했을 때 왼쪽에 있는 식이 어떻게 돼요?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마이너스 3이 누구랑 누구로? 1이랑 3. 누가 마이너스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1 플러스 3 이렇게 돼야 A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a 마이너스 1, a 플러스 3. 그 다음에 다시 어떻게 해줘요? 누구 복원해줘야 돼? 여기 x제곱 플러스 x 다시 여기다가 복원을 해줘야겠죠? 그러면 a 자리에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이다. 이 친구가 이제 위에 있는 식이랑 비교해줬을 때 이 식이랑 같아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면은 순서도 마침 똑같이 써져 있네요. x제곱 플러스 x로 시작하니까 여기 있는 a 값이 어떻게 돼야 돼요? a가 1이면 되고 b는 얼마면 될까요? 그렇죠? 밑에랑 비교해주니까 3이겠죠? 그래서 이 두 값을 더해주면 답은 얼마다? 답은 4가 되겠습니다. 1 더하기 3이니까요. 치환에 대한 인수분해 문제였습니다. 자, 이 영상의 마지막 문제예요. 마지막 문제. 힘내보세요. 이번에는 두 함수 f와 g가 주어져 있죠. F와 g가 주어져 있고 가운데 y를 중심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합성함수 문제가 또 나오겠네요. 7번은 함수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뭘 물어보고 있냐면 g 역함수 3의 값을 물어보고 있어요. G가 지금 여기 있죠. G는 y에서 z로 가는 이런 함수인데 g 역함수는 어떻게 돼요? 이 거꾸로 오는 얘가 g 역함수죠. G 역함수에다가 3을 넣었다. 그럼 어떻게 가면 돼요? 여기 3을 넣었을 때 뭐가 나오는가 이렇게 따라가 보면 얼마가 나와요? 5네요. 첫 번째 거는 값이 5고요. 자, 그 다음에 F 합성 G에다가 4를 넣은 값 요거를 물어보고 있어요. 얘는 뭐부터 봐야 돼? 이 4랑 가까운 F에다 먼저 넣어주고 그 값을 다시 G에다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오른쪽 이거 살짝 지우고 같이 한번 가봅시다. 자, 그러면 4를 어디다 먼저 넣어줘야 돼요? 4를 F에다가 넣어주면 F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4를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7이죠? 이 7을 다시 어디다 넣어준다고? 이 7을 요 G에다가 다시 한번 또 넣어주는 거야. G에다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G는 여기 요거 따라가고 있죠? 7을 다시 넣어주면 2다. 그래서 이 값은 2 이렇게 되겠죠. 두 값을 더한 값은 답은 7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7번까지 풀어보셨는데 어떠세요? 아마 못 푼 친구들은 개념 때문에 그랬을 확률이 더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개념을 정확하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고요. 다음에는 틀리지 않도록 다시 한번 복습하는 기회로 꼭 삼길 바랍니다. 저는 조금 더 어려운 문제에서 만날게요.